오백 원짜리 테이프만 있으면 주름 쫙쫙쫙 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미소제인입니다. 제가 엊그제 저희 친언니를 만났는데 언니가 저 딱 보자마자 그러는 거예요. 너 얼굴에 뭐 했지? 너 분명히 얼굴에 뭐 했어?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얼굴에 뭐 한 거 없거든요. 지난번에 얼굴 주름 안 만드는 방법, 하안부와 이마 부분 안지개 표정을 없애는 방법을 제가 앞쪽에서 알려드렸는데요. 주름이 생겨서도 일정 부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. 오백 원짜리 테이프. 약국에 가면 약사님께 테이프 주세요 이러면 이 테이프를 주시는데요. 자세히 보면 약간 투명한 느낌. 이 오백 원짜리 테이프만 있으면 가능한데요. 제가 이걸로 정말 효과를 많이 보거든요. 생긴 주름도 이걸로 효과가 있답니다. 테이프를 이런 모양으로 잘라서 일단 내 얼굴에서 주름이 가장 많다, 어느 부분에 손을 보고 싶다 그러시면 그 부분에 이걸 붙이는데요. 그냥 바르시면 안 되시고 페이스 오일이나 에센스, 보습 크림을 충분히 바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발라주시면 된답니다. 이런 의료용 쓰리엠 테이프가 굉장히 접착력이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찍찍찍 한 다음에 이렇게 주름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붙여줘요. 네, 이거 정말 <laughs> 효과 있다니까요, 여러분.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눈썹 있는 부분에 떼낼 때 눈썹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살짝 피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여러분 이렇게만 붙여줘도 잠들고 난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쫙 펴진 효과도 있고요. 잠잘 때 내가 옆으로 많이 얼굴을 구긴다 그러신 분들은 잠자기 전에 한 두세 시간만 붙이고 그 다음에 잠자기 전에는 이렇게 떼내셔도 돼요. 네. 이쪽에 이마 부분은 그냥 붙이고 있어도 되겠죠? 이렇게만 붙여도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. 약속 있는 전날 아니면은 약속 있는 이, 삼 일 전에만 해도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. 뭔가 얼굴에 한 시술한 그런 느낌인가 봐요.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이 테이프만 붙이고 그 얘기를 들었다는 거죠. 이런 걸 구입했어요. 이게 이마, 그리고 눈가, 입가, 그리고 목에 붙이고 있으면 주름이 쭉 당겨지는 거예요. 제품 피피엘 광고 아닙니다. 제가 이거 하다 보니까 테이프 요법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제품이 나와 있더라고요. 사만 얼마인데 테이프는 이렇게 한번 붙이고 떼내버리면 사용이 안 되잖아요. 근데 이건 계속 꾸준히 약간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네, 이 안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데요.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셀룰로판 같은 게 있어요. 이걸 붙이고 물에 살짝 씻은 다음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데요. 눈가에 붙여도 되고요. 저는 입가에 약간 팔자주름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떼내서 투명하게 약간 이렇게 실리콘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입가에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반대편으로 붙이는 건 자기 마음이잖아요. 이렇게 붙이고 저는 이 미간 주름이 좀 고민이어서 항상 표정 짓지 않고 이렇게 컴 보다가도 아, 내가 표정이 이렇게 인상 쓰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러거든요. 컴이나 아니면 핸드폰 보다가 거울을 확인을 해요. 제 표정을. 그 다음에 이렇게 힘을 빼고 이마에도 약간 이렇게 평온하게 잠자듯이 이렇게 힘을 빼고 있으면 좀 나아지더라고요. 네, 이렇게 붙이고 잠을 자는 거예요. 이 눈가도 이렇게 붙일 수 있거든요. 이 눈가를 이렇게 눈가에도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 눈가는 이건 그냥 보습제 안 발라도 밀착이, 밀착이 잘 돼 있고 떼내기도 쉬워요. 근데 눈가는 자다가 이렇게 되게 많이 구겨지더라고요. 그래서 눈가보다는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붙이고 자면서도 우리가 인상을 쓰고 또 이 주름을 만든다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았어요. 이렇게 떼는 다음에 씻어서 재사용할 수 있다는 거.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여러분들 이 제품에 대해서는 더보기란에 제가 남겨놓을게요. 우리가 큰 돈 안 들이고 간단하게 오백 원짜리 테이프, 주름 펴는 테이프로 주름 쫙 펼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효과가 그만큼 굉장히 좋다는 거. 고통 없이 그리고 돈 많이 안 들이고 아름다워지고 예뻐지는데 도움되시길 바랄게요. 이 제품에 대해서는 둘 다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. 저희 광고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주름 쫙 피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고요. 가실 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려요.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더 즐겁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여러분들 그럼 안녕.